노자 50장 우화 욕심쟁이 상인과 조용한 나그네. 옛날 옛적 번화한 장터 한가운데 욕심 많은 상인 한 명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늘 더 많이 벌어야 한다는 불안에 시달리며 매일 밤새 돈궤짝을 열어 동전을 세곤 했습니다. 오늘도 100냥밖에 못 벌다니, 내일은 두 배를 벌어야 해. 아니 세 배, 아니 10배는 벌어야 하지. 상인의 마음은 늘 불안했고 그의 욕심은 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쉬지도 않고 일했고, 남들이 웃으며 차 한잔 나눌 때도 아이들이 놀 때도 그는 오직 금전궤짝만 끌어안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장터에 허름한 옷차림의 나그네가 나타났습니다. 그는 돈이 없어도 걱정하지 않았고 음식을 먹을 때도 허기를 면할 만큼만 먹었습니다. 나그네는 장터 한켠에 앉아 흙바람이 부는 걸 가만히 바라보며 미소를 짓곤 했습니다. 상인은 그를 비웃었습니다. 저런 게으른 떠돌이가 무슨 삶을 아는가? 나는 내 힘으로 부를 쌓아 가문을 빛낼 것이다. 그러나 며칠 뒤 큰 도적떼가 장터에 들이닥쳤습니다. 욕심 많은 상인은 그들이 오기 전부터 늘 두려움에 떨며 칼을 품고 다녔습니다. 그의 집에는 금은 보화가 가득했으니 도적들이 가장 먼저 노릴 집이 바로 그의 집이었습니다. 결국 그는 칼을 빼들었지만 도적들의 칼날은 그의 불안과 욕심을 향해 매섭게 내리쳤습니다. 반면 나그네는? 그는 아무것도 가지려 하지 않았고 도적들이 오자 그냥 조용히 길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도적들은 그를 보고도 그냥 지나쳤습니다. 저 사람은 우리에게 줄 게 없다. 건드릴 이유도 없다. 그제야 상인은 죽음 앞에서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끝없이 추구한 욕망이 결국 스스로 죽음을 불러들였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가 무시했던 나그네야말로 진정으로 삶을 지키는 법을 아는 자였던 것입니다. 요즘 노자, 우화 너머의 도, 노자 도덕경 제50장 삶을 놓아줄 때 죽음이 비켜가는 길. 사람들은 삶에서 나와 죽음으로 들어간다. 오래 사는 사람이 10명 중에 3명쯤 있고 일찍 죽는 사람도 10명 중에 3명쯤 있다. 또한 오래 살 수 있는데도 공연히 움직여 죽음으로 가는 사람도 10명 중에 3명쯤 있다. 그 이유는 무엇인가? 그들은 너무 삶에 집착하기 때문이다. 속담에 이런 말이 있다. 삶을 잘 지켜 길러나가는 자는 육지를 여행해도 외뿔소나 호랑이를 만나지 않고 군대에 들어가도 갑옷을 입지 않도록 해준다. 외뿔소도 그 뿔을 들이밀 틈이 없고 호랑이도 발톱을 들이댈 틈이 없으며 병사도 칼날을 쓸 틈이 없기 때문이다. 그 까닭은 무엇일까? 그에게는 죽음이 없기 때문이다.